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와이유 이코니즈의 일로와유 팀입니다.
일로 와요.
네, 저는 김가영 리포터고요. 지금 저희는 와이유 이코니즈 선배님들의 취업 노하우를 알아보러 영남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장소를 한번 옮겨볼까요?
그런데 와이유 이코니즈가 뭔가요?
쉽게 말하면 저희를 지칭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또 와이유 이코니즈는 영남대의 이제 와이유와 경제금융학과의 이코니즈를 합쳐서 만든 단어인데요. 경제금융학부를 거쳐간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 저희 학부에 애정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와이유 이코니즈랍니다. 심지어 저희의 부모님들도 와이유 이코니즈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저희 부모님들도 와이유 이코니즈군요. 그러면 혹시 이 영상을 보는 구독자분들도 와이유 이코니즈에 포함이 되는 건가요?
네, 당연하죠.
오.
구독자분들도 당연히 와이유 이코니즈입니다.
그럼 저희 일로와유 팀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세요.
저희 영남대 경제금융 선배님들의 취업 노하우를 알고 싶다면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라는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하죠. 네, 오늘 저희 팀이 취업 노하우를 하나하나 이게 파헤쳐 보도록 할 거예요. 아, 그러면 취업 선배님들을 한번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어, 저기 선배님들 계신 것 같은데요?
어, 혹시 우리은행에 다니시는 김지현, 김상진 선배님 아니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영남대에는 어떤 일로 이렇게 오시게 되셨나요?
오늘 휴가라 가지고 오늘 이제 산책 겸 왔습니다.
네, 아, 저희가 지금 취업한 선배님들을 찾고 있었거든요. 타이밍이 딱 좋게 되었네요. 그러면 오늘 선배님들의 취업 노하우를 조금 전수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와이콘이신데 함께 해드려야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늑한 곳인 일로 와요 인터뷰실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 같이 인터뷰실로 가볼까요? 네, 그럼 여기서 취업 선배님들의 노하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코너는 피민정 리포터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경금가 중계 피민정 리포터입니다. 아, 네, 오늘 경제금융학부 출신의 우리은행에 다니시는 김지환, 김상진 선배님이 이렇게 선뜻 게릴라 데이트에 출연을 해주셨는데요. 아, 네, 우선은 선배님들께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게릴라 데이트에 깜짝 출연해주셔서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취업 노하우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구 년도 구월 달에 우리은행 입행한 김상진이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은행 입행한 지가 한 일 년 한 반 정도 됐고요. 이제는 이제 회사 일에 적응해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십 년도 이월에 입행해서 가계대출 쪽을 보고 있고요. 모르는 거를 동기한테 많이 물어보면서 잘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스펙을 정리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사실 전 자격증이나 뭐 따로 금융 관련 활동은 많지는 않았고요. 어, 학점은 사 점 완전 초반대로 관리가 돼 있었고, 토익은 구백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업단이나 동아리 활동들을 조금 많이 했는데 지비 사업단 했었고 테니스 동아리 했었습니다. 이, 삼 년 동안 오래 진행을 많이 했었고 뭐 회장직까지 다 하면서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점 같은 경우는 삼 점 중반대가 나왔었고, 그리고 토익은 구백십오 점이었나? 구백오 점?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격증은 금융 자격증 따로 없었고요. 회계 관련 자격증 한 개 있었고, 사회봉사활동이라든지 인턴 활동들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각자 은행원을 선택을 하게 된 계기를 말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은행원이라는 게 사실은 제일 접근성이 되게 쉽잖아요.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 제일 가기 쉬워서, 어, 저희 도움이 실제로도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배웠던 전공이나 과목들이 다 잘 맞아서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어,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사실 제일 먼저 고려했던 거는 급여고요. 어, 두 번째로는 도시에서 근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게 있었습니다.
<laughs> 어,
급여도 많이 주고 업무 강도도 낮은 거 가려고 하니까 사실 좀 어렵다는 판단을 해서 은행을 선택해서 좀 준비를 했었습니다.
어. 은행원이 되기 위해서는 또 자소서, 자소서와 면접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각자의 자소서 작성이나 뭐 면접 꿀팁이 있을까요?
사실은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서류에서 많이 떨어졌었는데, 과거에 썼던 것들을 보면 제가 봐도 제일 문제였던 게 거짓말이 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음,
제가 쓴 것도 어차피 모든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조금 더 부풀려서 말하는데, 이거 아예 뭐 없는 일들을 있다고 만들어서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게 다 티가 나더라고요.
음, 음,
했었던 일들을 가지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든 조금 더 연관되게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소서 같은 경우는.
음.
저는 면접 관련돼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어, 사실 전략적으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았어요. 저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 자격증도 없었기 때문에 어, 전문적인 역량이 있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면접할 때 제가 쉬운 말을 해서 질문도 쉽게 오기를 좀 노리고 진행을 했었고요. 어, 그런 면에서 솔직하고 좀 인간성으로 다가가니까 사실 전문적인 역량을 많이 물어보시지 않더라고요. 뭐 그렇게 진행하니까 저도 면접도 그렇게 어려운 질문도 없었고 뭐 분위기 좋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소서와 면접에서 좀 잘, 어떤 거를 어필하셨나요?
어, 실제로 면접에서도 저희가 받은 질문 중에서 은행에 이제 사 대 핵심, 사 대 핵심 가치가 있었거든요. 이제 뭐 정직, 신뢰, 미래 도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는데 그중에 어떤 게 본인과 잘 맞고 그리고 그에 대한 사례를 말해보라 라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음. 어, 어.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턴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일들을 이제 정직이랑 조금 연관이 엮어서 되게 제가 이거는 정말 제가 느꼈던 것들을 말하니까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책임감을 되게 많이 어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뭐 동아리라든지 사업단 활동을 좀 길게 해왔기 때문에 뭐 그런 긴 과정 중에서 회장단 업무도 많이 했었기 때문에 맡은 임무를 좀 오랫동안 꾸준히 책임감 있게 할 수 있다는 거를 많이 강조했고, 뭐 팀원들과 잘 어울릴 수 있다는 점을 강조를 많이 했었습니다.
자신이 자소서를 작성을 할 때 참고한 사이트나 아니면 자료 등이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취업에 먼저 성공한 선배들의 자소서를 되게 많이 봤었어요. 이제 그분들이 쓴 내용을 보다기보다는 이제 글을 쓰는 형식, 순서라는 게 되게 좀 중요하더라고요.
음.
최대한 서론은 짧게 하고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본론에 많이 적고 결론에는 나의 업무와 이제 내가 거기서 적었던 것들을 연관지어 어떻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작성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업단 했었는데 어, 사업단 선배들 거를 보면서 우리가 했던 경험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좀 많이 참고를 했었고요. 나머지는 옆에 있는 이 친구 자소서도 많이 보면서 뭐 일단 우리는 뭐 다 다니고 있으니까 뭐 면접이라든지 팁을 좀 많이 물어봤었습니다.
어, 어. 그러면 혹시 자소서 말고 면접 준비 과정은 어떠셨나요?
어, 면접은 보통 이제 취업 스터디를 통해서 이제 사람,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서로 모의 면접을 하면서 준비를 하는데요. 보통 금융 스터디라 해가지고 금융권에 모인 애들만 따로 하는 스터디가 있고 전공 관계없이 다 모여서 하는 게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공 관련 없이 다 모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조금 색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어서 항상 좀 새로운 코멘트도 많이 듣고, 왜냐면 이제 금융권 스터디는 획일화된 다 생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걸 조금 깰 수 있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필기시험 붙은 이후에 스터디를 했었는데요. 일단 단톡방 같은 거 오픈 채팅 요새 많거든요. 거기서 구하시면은 사실 여러 번 준비하시는 분들은 되게 면접 빠삭하기 때문에 그런 단톡방을 통해서 뭐 스터디 구한다거나 카페 통해서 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혹시 면접 때 좀 압박 질문이라던가 좀 기억에 남는 면접 질문이 있을까요?
저는 압박 질문이라기보다는 아까부터 계속 인간성을 좀 많이 강조했다고 했었는데 어, 저한테 실패한 경험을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뭐 고급 자격증이나 도전한 적이 없어가지고 좀 에라 모르겠다 심정으로 다이어트 실패했다 그랬거든요. 뭐 그러면서 제가 사람들 많이 좋아해가지고 뭐 약속도 많고 술 먹다 보니까 다이어트는 비록 실패했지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고 뭐 잘 관계를 잘 형성해놨다 이런 걸 어필하니까 어, 의외로 좀 재밌어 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어, 면접 당시에는 분위기가 좀 어땠나요?
일 차 면접 때는 뭐 실무자 면접이라 해가지고요. 뭐 제가 봤을 때는 과장급 분들이 오시는 것 같은데 뭐 그때는 되게 훈훈하게 좀 분위기도 좋았고 고개도 끄덕끄덕 해주시고 했는데 뭐 최종 면접 때는 임원분이 오셔가지고 일단 그분은 굉장히 지루해하셨어요. 하루 종일 그걸 해야 되는 것 자체가 좀 지루하셨는지 좀 자세도 제끼셔가지고 좀 듣기 싫어하신 것 같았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눈치껏 최대한 빨리 간결하게 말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뭐 제가 준비한 게 있었어도 짧게 줄여서 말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뭐 다른 지원자분들 떨리고 욕심도 나고 하니까 길게 말하니까 그 임원분이 바로 찝으시더라고요. 너무 길다 짧게 해달라. 그래서 약간 임원분의 눈치를 보면서 좀 상황에 맞게 짧게 줄이기도 하고 핵심만 말하는 거를 했던 게 좀 전략적으로 잘 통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니까 최종 면접 때 자소서 관련해가지고 좀 임원이 저를 혼냈어요.
어. 어.
왜냐면 제가 틀리게 적었대요. 그래서 어, 저도 사실 그거 다시 조사 안 하고 그렇게거니 하고 썼는데 임원 눈에는 대충 봐도 딱 보이나 봐요. 그래서 찝으시길래 그냥 웃으면서 죄송하다고 <laughs> 제가 잘 몰랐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음. <laughs> 음.
이런 게 임원들이 오히려 이런 모습을 조금 좋아해 주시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음. 혹시 그러면 준비한 자격증이나 어학 점수가 얼마나 되시는지.
어, 앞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금융 자격증 따로 없어요. 대신에 재경관리사라는 자격증을 땄었거든요.
음.
이거는 나중에 기업 대출이라고 이제 계가 있는데 기업 쪽으로 가게 되면 아마 많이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학 성적은 한 토익, 그냥 토스 정도 있었는데 토익은 구백 점대, 토스는 레벨 육 무난한 것 같습니다.
저도 부끄럽지만 자격증은 하나도 없었고요. 뭐 어학도 토익만 구백 점 정도 있었고요. 했는데 저는 이번에 떨어지면 자소서를 따겠다는 마인드였는데 어, 취업을 준비하면서 느낀 건데 사실 자격증도 막 따면 되는 게 아니라 좀 전략적으로 은행마다 그 가점을 주는 자격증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후배님들이 자격증을 따려고 하실 때는 어, 어느 은행에서 가점을 주는지를 알아보시고, 그리고 또 그 자격증이 어떤 직무랑 연관되는지 알-, 알아보시고, 그런 걸 좀 정하신 뒤에 전략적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가성비 좋게 취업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보통 저 때도 그렇고 아마 지금도 많이 그럴 것 같은데 에이에프피를 굉장히 많이 준비하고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학생들이.
음.
그거는 정말로 특정한 직군에서만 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좋게 보이는 거고 다른 자격증들을 따는 게 오히려 더 많이 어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우리은행에 들어가기 위해서 따야 되는 자격증 중에서 추천하는 자격증이 있을까요?
어, 개인적으로는 외환 전문역 일, 이 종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외환 업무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사실은 외환 업무는 보통 이제 송금을 하거나 하거나 이런데 보통 이거를 이제 기업 쪽에서 많이 하거든요. 개인 대출도 개인 가계 업무를 보는 분들도 이런 업무를 하기 때문에 이런 지식이 있으면 조금 더 쉽게 더 다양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제가 여러 번 자격증 없다 말씀드렸는데 자격증이 없어도 된다는 게 아니라 자격증이 없으면 사실 면접 때 조마조마해요. 자격증 물어보면 어떡하지?
음.
그런 고민을 하게 되니까 어, 시간이 있으시면 하나 정도는 있으시면은 그래도 그런 질문 받을까 걱정은 안 되니까 조금 하는 마인드에서 좀 차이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자격증이 없다 하더라도 어차피 다 따야 돼요. 거기 들어오게 되면 다 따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거기에 대해서 너무 심한 뭐 압박감이나 부담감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대학 시절에 어떤 경험을 하신지 네, 궁금합니다.
저는 지비사업단이라고 무역학부 사업단 했었는데 친구 따라 갔다가 하게 됐었거든요.
어, 어,
근데 그거 하면서 기업체 방문도 하고 이런 경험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경험이 뭐 자소서 쓸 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음,
그거 말고는 대구은행 봉사단 해가지고 하면서 대구은행 입행 준비했었으니까 뭐 그거 하면서 봉사 시간도 채우고 대구은행이랑도 좀 뭔가 익숙해지고 이런 거를 했었었습니다.
저는 사업단을 들어갔었거든요. 대신에 봉사활동을 좀 많이 했었어요. 이제 봉사활동을 한 이백 시간 정도 그냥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프리잡이라고 대구에 있는 지방 공공기관이랑 협업해가지고 인턴 같이 한 육 개월 동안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거든요. 이제 저희는 거기서 이제 대구문화재단이라는 곳에서 일을 했었는데 거기서 일했던 게 되게 많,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대학 생활을 하면서 너무 수많은 활동과 정보들이 많아서 막상 뭐부터 해야 될지 우선순위를 못 잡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면 이것만은 꼭 했으면 하는 거 탑 쓰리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가고 싶은 곳을 좀 미리 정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로 뭐 사업단이나 대외 활동이든 뭐든 취업과 관련된 걸 하면은 비슷한 걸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서로 좀 도움도 많이 되고 선배들한테 물어볼 것도 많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어떤 활동을 할 때도 내가 어떻게 써먹지라는 고민을 하면서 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활동을 많이 한 건 아닌데 아르바이트를 할 때도 라켓 파는 걸 한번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거를 어떻게 은행에 써먹지라는 고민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어떤 활동을 하냐보다는 어떻게 써먹을지를 많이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대학생활 중에 제일 아쉬웠던 게 교환학생 못 간 게 가장 아쉽거든요.
음.
네, 저는 사실은 취업도 굉장히 중요한데 대학생 때는 해외여행을, 해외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어떻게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뭐 교환학생이라던가 아니면 뭐 Window to the World? 네, 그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학교에 사실은 홈페이지를 찾아보면 해외를 갈 수 있는 기회 있는 프로그램 되게 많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거기는 항상 거기를 제일 많이 지원을 해서 갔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 두 번째는 학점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제 진로를 정할 때 그 학점이 걸림돌이 되면 안 되니까 제가 사 점만 넘으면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 학점 기준이라는 게. 네. 세 번째로는
이게 세 개가 쉽지 않다니까. <laughs> 맞지, 맞지. 네.
네, 은행원을 준비하는 경제금융학부 후배들에게 추천하는 활동이 있을까요?
어, 사실은 제가 취업할 때만 해도 어, 일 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디지털을 몰라도 괜찮았었는데 요즘에는 취업 공고 보면 은행들이 다 디지털이나 아이티 역량을 요구하는 데가 많더라고요. 바쁘시겠지만 조금 어리시거나 아직 시간이 좀 있으신 분들은 디지털 아이티 코딩 쪽도 공부를 해놓으시면은 좀 수월하게 찾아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준비 기간과 준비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이제 대학을 졸업할 시즌이 돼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를 하기 시작했는데, 실질적으로 걸린 준비 뭐 기간은 이 년이지만 제가 정말로 공부를 시작한 시기는 한 일 년 조금 된 것 같습니다. 일 년 조금 됐고, 준비할 때 저는 취업 스터디를 가입했었거든요.
음.
취업 스터디를 한 일 년 정도 했었는데, 어, 취업 스터디 활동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 개월만 하고 나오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이게 오래 지속될수록 이게 제, 저희 생각이나 아니면 스터디원들의 생각이나 다 같아지기 때문에 더 발전되는 게 없더라고요. 삼 개월 정도만 이제 아무것도 모르니까 남들 하는 거 보면서 조금 배워서 나오고, 그다음부터는 스스로 이제 그때 제가 느꼈던 부족한 것들을 채워나가는 게 굉장히 오히려 더 빠르게 취업할 수 생각합니다.
음.
네.
저는 취업 준비 기간이 조금 짧은 편인데 어, 한 두 달 정도 준비했었거든요.
오. 음.
어, 어떻게 됐냐면 제가 중간고사 치고 어, 그냥 저는 다음 학기에 취업해야 졸업하기 전, 졸업하고 나서 취업해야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자소서가 떴대요. 써보래요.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대구은행이랑 우리은행 쓰면서 취업 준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필기를 붙고 나서 면접 준비를 시작했었는데 뭐 어쩌다 보니까 기말고사하고 겹쳐가지고 좀 그 당시에는 되게 몰입해서 저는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 그 전에 활동들은 좀 원래 해왔던 활동들이니까 그런 거는 미리 준비가 조금 되어 있었고, 뭐 엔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동성로 와이비엠에서 두 달 정도 학원 다녔었고, 제가 또 의지박약이라 가지고 스터디, 그 엔씨에스 스터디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하니까 조금 준비가 어, 조금 조금 해놨던 게 도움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필기 시험을 준비할 때는 어떤 식으로 공부했는지, 또 그리고 추천하는 책이나 인강, 뭐 또 공부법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우선은 저희는 이제 학부 시절에 미시경제학과 거시, 거시경제학을 배우는데, 사실 은행 필기시험 수준에서는 그런 미시경제, 거시경제 따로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음.
음.
랭크경제학 원론?
음.
그거를 그냥 한번 보고 갔던 것 같아요. 필기시험 치렀었고, 그 나머지는 요즘에는 또 필기시험이 경제학만 보는 게 아니고 뭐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다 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어, 이 요약된 치- 그 책이 있더라고요. 시사가 정리된 책이 있고, 그리고 뭐 경영이나 여러 가지 것도 이제 되게 요약된 집이 있어서 그거를 한번 보고 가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엔씨에스는 어, 학원에서 한 두 달 정도 수강했고요. 어, 그때 난이도가 좀 있는 반을 했었는데 오히려 그때는 정말 머리 아프고 이거 어떻게 하지 싶었는데 어, 그런 걸 해놓으니까 은행 필기 엔씨에스는 조금 더 수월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전공시험 같은 경우에는 거시 미시에서 조금 그런 비슷한 게 많이 나왔는데 어, 학부생 때 좀 거시 미시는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사실 문제를 봤을 때 바로 떠오르진 않는데 뭔가 익숙한 친구가 있으면 그걸 찍고 얘를 미분했던 것 같으면 미분해서 숫자 대입해보고
음. 음.
어,
이런 식으로 학부생 때 조금씩 해놨던 게 어, 시험에서 조금 잘 찍을 수 있는 <laughs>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럼 혹시 일을 하면서 좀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 있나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 은행 일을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이게 금융 지식이 부족하셔가지고 카드론이나 대부업 쓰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 중에서 충분히 은행 대출 가능하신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은행 걸로 바꿔주면은 이자도 싸지고 그분 신용도 올라가니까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 좀 도와드렸을 때 기분 좋았고, 그 두 번째로는 그 좀 할머니인데 어, 전세 대출을 제가 이거 월세 내지 말고 전세로 가 대출해서 하면은 전환보증금 하면은 월세 줄어드니까 한번 해보세요라고 말씀드렸고, 어, 대출해드리니까 고맙다고 좀 음료수도 사, 사주시고 하셔가지고 어, 그런 좋은 고객들 만날 때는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어, 저는 이제 그냥 이제 업무 끝나고 그냥 감사하다는 말을 들으면 그때는 굉장히 뿌듯해요. 그리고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은 이제 다른 은행에서 대출 상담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은행 직원이랑 조금 관계가 조금 껄끄러워져서 이제 우리 은행과는 전혀 거래가 없었던 고객이었거든요.
음. 음.
그냥 여기 한번 가보자라고 해서 왔는데 이제 저랑 굉장히 그, 그 대화가 잘 통하셔서 제가 대출을 해줬고 그래서 굉장히 고마워서 되게 장문으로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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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칭찬의 역사라고 이제 그분이 따로 콜센터에 전화 연락하셔가지고 되게 좋은 말들을 해주신 게 있더라고요.
오.
그래서 그때 그때가 처음 느꼈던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 은행 생활하면서 얼마 되진 않지만.
음. 음.
<laughs>
<laughs> 이렇게 우리은행 선배님들과의 게릴라 데이트에서 정말로 많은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많은 도움 되셨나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인 줄 아셨죠? 저는 두 번째 코너 진행을 맡은 김채연 리포터입니다. 두 번째 코너는 오엑스 퀴즈입니다.
와,
질문을 듣고 생각하신 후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O 또는 X를 들어주시면 되는데요. O 또는 X라고 답한 간단한 이유나 설명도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네.
바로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우리은행은 야근이 많다. 하나, 둘, 셋. <laughs> 네, O, 두 분 다 O를 들어주셨는데요. 이유를 들어보실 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야근은 뭐 시켜서 하는 건 아니고요.
네.
그냥 단지 일이 많아서 제가 제 할 거를 빨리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자발적으로 하고 있어요.
음.
사실 한 달에 스무 시간밖에 못 하거든요. 그래서 뭐 하루, 하루로 나누면 하루에 한 시간밖에 못 하기는 한데 일단 일을 하기 싫으니까 많게 느껴지고요. 그 신입 회원 때는 일을 빨리빨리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규정 다 확인하고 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제가 뭐 한 일, 이 년 지나면 일을 좀 빨리 처리하면 야근을 덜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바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나는 취준과 연애를 병행했다. 하나, 둘, 셋. <laughs> 네, 간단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할까요?
어, 사실, 아, 말씀하시죠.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laughs> 선택이 아니었다.
이거는 뭐 환경이 저에게 그렇게 주어져가지고.
저도 이 학년 때부터 쭉 해왔기 때문에 뭐 병행하지 않고 뭐 그런 건 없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laughs> 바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급여와 복지에 만족한다. 하나, 둘, 셋. 네, 두 분 다 O를 들어주셨는데
음.
근데 우선 기본적으로는 급여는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가끔씩 아, 일하기 싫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내가 어디 가서 이 돈 받겠노라고 생각하면서 <laughs> 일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우리은행에 합격할 줄 당연히 알고 있었다. 하나, 둘, 셋. 두 분 다 X를 들어주셨는데 이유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좀 떨어질 줄 알았어요. 왜냐면 다른 지원자들은 다 말할 때 되게 말을 되게 잘하고 어필을 되게 잘하는데 저는 그런 강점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최대한 소-, 솔직하게 되게 말했었거든요. 떨어지면 아, 나중에 더 스펙 쌓아서 와야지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저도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기간에 취업 준비를 시작했는데 그렇다 보니까 준비가 아예 안 돼 있다 생각했었는데 뭐 합격을 운 좋게 할 수 있어서 어, 후배님들도 준비가 안 됐으니까 지원 나중에 해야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원 많이 여러 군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은 나는 우리은행에 뼈를 묻을 것이다. 하나, 둘, 셋. <laughs> 네, 갈리는 답변이 나왔는데요. 먼저 이 이유를 들어볼까요?
어, 이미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기 때문에 이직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는 많이 마음은 하라고 하지만 이제 몸은 이제 집에 와서 항상 침대에 누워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다니겠습니다.
사실상 네.
<laughs>
저도 이직 생각은 사실은 지금은 없긴 한데요. 뭐 우리은행을 떠나고 싶다가 아니라 제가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도 은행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뼈를 묻겠다라기보다는, 아, 뭐 떠나겠다기보다는 뼈를 묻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조금 드는 상태라서 오라고 선뜻 답하지는 못했습니다.
질문입니다. 솔직히 면접을 같이 봤던 친구 중에 내가 제일 낫다고 생각했다. 하나, 둘, 셋. <laughs> 두 분 다 자신 있게 O를 들어주셨어요.
이거는 제일 낫다가 아니고요.
네.
이제 항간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그 면접을 들어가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아,
그러니까 처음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이미 붙어놓은 상태다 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첫 주에 첫 번째 그거더라고요. 아, 그때 들어갈 때부터 아, 뭐 기분 좋게 이제 어, 그냥 말해도 되겠지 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들어갔었습니다.
기분 좋게. 네. 아.
어, 저는 제가 말을 제일 잘했다거나 그렇진 않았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임원분의 말을 제일 잘 듣지 않았나. 짧게 하라면 짧게 하고 저는 그런 거에 있어서 말을 잘 들었으니까 좀 잘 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솔직한 답변 감사합니다. 다른 곳에서는 들을 수 없는 뻔하지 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렇게 오엑스 퀴즈는 마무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준비한 깜짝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질문은 준비된 질문을 보시고 직접 골라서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가위가위보 하셔서 이기시는 분 먼저 선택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보.
저 먼저 고르겠습니다.
네, 어떤 질문?
어, 저는 회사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 또는 가장 많이 쓰는 말 하겠습니다. 어, 제가 회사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말은 잠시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사실 어, 신입사원 들어가면은 은행의 모든 규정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고객들이 물어오는 질문을 바로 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잠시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고, 어, 저희가 또 직원들을 위한 help센터 있거든요. 규정 알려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전화해서 <laughs> 규정 물어보고 답변해드리고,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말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니다.
어, 저는 요거 교수님 영상 편지 하겠습니다.
오, 어떤 교수님께 영상 편지를 하시겠어요?
아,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교수님들한테 되게 많이 수업도 되게 열심히 들었었던 것 같고 되게 많은 가르침을 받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개인적으로 지도 교수님이었던 이용 교수님한테 영상 편지 남기겠습니다.
네. 어, 네.
아, 교수님, 제가 그때 전화로만 취업을 했다고 말씀드리고 나중에 찾아뵙겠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계속 여의치 않아서 계속 방문을 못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나중에 꼭 시간을 내서 어, 제가 한번 꼭 맛있는 커피를 사들고 교수님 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어, 골라주시겠어요?
음, 저는 은행원 일을 하려면 메모가 필요하다.
네.
제가 생각하는 은행원이 되기 위해 필요한 메모는 어, 꼼꼼함입니다. 어, 제가 없어서 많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 뭐 은행에 있다 보면은 전화로도 많이 상담을 받고, 그리고 제가 만기까지 해야 될 연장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려면은, 바쁜 와중에 놓치지 않으려면은 좀 꼼꼼한 성향격이면은 좀 메모해놓고 진행하면은 조금 더 일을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 골라주시겠어요?
어, 저는 일을 하면서 실수한 적이 있다면 어떻게 해결하는지 알려주세요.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네. 어, 저는 실수를 굉장히 많이 처음 했었었는데 이제 항상 이제 실수를 하고 나면 저는 당시에 왜 그랬는지 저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
네.
저는 모르는데 이제 항상 위에 사람들이 말하는 게 너 그때 왜 그랬어? 라고 하거든요. 저는 이제 뭐라고 말하지 모르겠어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니까.
왜 그래? 나도 모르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했는데 항상 이제 너 왜 그랬어?
<laughs>
하는데 그래서 항상 이제 실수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해결할 방법이 생기더라고요. 어떻게든 방법이 생겨가지고 실수를 하게 되신다면 혹시나 또 나중에 그냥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어, 아마 처음에 신입이면 위에 분들이 처리 대신 해주실 겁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다음부터 잘하겠습니다라는 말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 잘하면 됩니다. 저희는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인터뷰를 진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유 이코니즈 화이팅!
파이팅!